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서울의 한 동네 이름, 불광동에 담긴 숨겨진 이야기를 풀어보려 합니다. 단순히 행정구역의 명칭이 아니라 수백 년간 사람들의 삶과 풍경, 그리고 상징이 녹아든 언어의 흔적이죠. 불광동이라는 이름은 왜 이렇게 지어졌을까요? 불빛이 흐르는 강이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마음속 깨달음을 상징했을까요? 오늘은 알려지지 않은 불광동의 이름 유래를 다양한 각도에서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1. 불광동의 지리적 배경. 불광동은 서울 서북부에 자리하며 북한산 자락과 가까이 있습니다. 이 지역은 예로부터 강과 계곡이 발달해 물이 풍부했고 햇빛이 계곡 사이로 유난히 반짝였다고 합니다. 주민들은 물 위에 반사되는 햇살을 보며 불빛이 비치는 강 같다는 인상을 받았고 그것이 불광이라는 말로 이어졌다는 해석이 있습니다. 즉 자연현상을 언어로 남긴 지명이라는 것이죠. 2. 불과 깨달음의 의미. 다른 해석도 존재합니다. 불광의 불을 부처의 빛, 불광으로 이해하는 것이죠. 조선시대 이 일대에는 작은 암자와 절터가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불교에서 불광은 깨달음을 얻은 이가 발산하는 빛을 뜻하는데 사람들이 이 지역을 지나며 마음의 안정을 얻고 마치 불광을 받은 듯 했다는 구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부처의 빛이 머무는 고장이라 불렀다는 설도 있죠. 3. 불이 불일 수도 있다. 조금 색다른 해석도 있습니다. 옛날 이 지역에 번번이 들불이 났거나 아니면 태양빛이 워낙 강하게 내리쬐어 불이 붙은 듯 밝다 하여 불광동이라 불렀다는 것이죠. 이 설명은 다소 민속적 상상력에 가깝지만 자연과 생활에서 이름이 비롯된 경우가 많다는 점을 생각하면 설득력이 있습니다. 4. 광과 강의 혼용 가능성. 지명의 변천 속에서 음의 변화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불강 즉 부처의 강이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세월이 지나 발음이 불광으로 굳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전국의 지명에는 강이 광으로 혹은 그 반대로 바뀐 사례들이 꽤 있습니다. 따라서 불광동은 강의 이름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5. 불광동이 상징하는 정신적 이미지. 지명은 단순한 표식이 아니라 그 지역 주민들의 집단적 심상을 반영합니다. 불광이라는 단어가 주는 느낌은 단순한 밝음이 아니라 어둠 속에서 길을 비추는 빛입니다. 마치 옛날 사람들이 이 지역을 이동할 때 길잡이가 되어준 불빛 같은 존재였던 것이죠. 즉, 불광동은 어둠 속에서 길을 찾아주는 땅이라는 정신적 상징을 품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6. 전통과 현대의 연결. 오늘날 불광동은 지하철역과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서 현대적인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그러나 이름 속에는 여전히 예전 사람들이 바라본 강, 빛, 그리고 불교적 의미가 남아 있습니다. 지명을 통해 우리는 단순한 땅의 이름을 넘어 사람들이 그곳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감정을 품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불광동은 서울의 바쁜 일상 속에서도 여전히 빛과 깨달음을 상징하는 언어적 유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불광동이라는 이름에는 여러 겹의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강 위에 반짝이던 햇빛에서 비롯되었다는 설, 부처의 빛을 의미한다는 불교적 해석, 불처럼 강렬한 햇빛이나 들불과 연결된 민속적 전설, 원래는 불강이었을 수 있다는 의문 변천의 흔적까지. 이렇듯 불광동은 단순한 동네 이름을 넘어 빛과 강, 깨달음과 사람들의 삶이 응축된 상징적 공간입니다. 앞으로 불광동을 지날 때 이 이름에 담긴 다양한 이야기를 떠올린다면 그 길이 조금 더 특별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